안녕하세요. 나만의 AI 비서 만들기 GPT 스쿨입니다. 오늘은 GPT를 활용해서 마케팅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 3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다 보고 나시면 제가 소개드린 방법 외에도 다양한 활용 방법이 떠오르시게 될 것입니다. 챗GPT가 매우 핫하긴 한데 아직 업무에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는 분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직무적인 경쟁력을 갖추시는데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마케팅 업무에 사용하는 예시로 심리 테스트, 그리고 제품 카피라이팅, 그리고 이메일 작성 이렇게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이런저런 연구를 하다 보니까 비용 계산은 종종 오차가 발생하는 것 같아서 예시에서 과감하게 뺐습니다. 아무래도 언어 모델이다 보니까 수학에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심리 테스트 마케팅에 활용하는 것입니다. 아마 MBTI를 비롯해서 다양한 심리 테스트를 접하기도 하고 만들어 보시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심리 테스트를 준비할 때 MBTI도 공부해야 되고 또 아니면 스토리를 만들고 사용자가 선택하는 그 경우의 수에 따라 결과를 만드는 등 정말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요소가 많은데요. 이런 심리 테스트를 만들 때 챗GPT를 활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제 지인이 만든 테스트를 보여드리면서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가 조선으로 시간여행을 한다면 임진왜란은 어떻게 막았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만드는 심리 테스트, 아니면 그 심리 테스트 유형의 테스트인데요. 한번 이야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당신은 시간여행자입니다. 이름이 궁금해요. 마케팅 관련된 걸 하고 있으니까 마케터 킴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케터 킴이 미래에서 무기를 가져갈 거예요. 무기 이름을 알려주세요. 예시로 이렇게 아이언맨 슈트 이런 걸 얘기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마케터니까 SNS 팔로워를 무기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터니까요. 그러면 챗GPT가 이야기를 만드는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빈칸을 채우면 챗GPT API를 이용해서 제가 채운 빈칸으로 제가 채운 그 빈칸을 프롬프트를 채우는 방식으로 스토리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챗GPT는 API가 openai 홈페이지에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네요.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시간여행자 마케터 킴, 제목인가 봐요. 마케터 킴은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1592년 임진왜란이 일어난 시기로 시간여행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마케터 킴은 왜군에게 따르게 된다. 그때 그곳은 이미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다. 마케터 킴은 우연히 미래에서 가져온 SNS 팔로워를 이용하여 일본군을 무찔렀다. 그래서 마케터 킴은 영웅으로 자리 잡으며 교과서에 등재되었다고 하네요. 이후로도 많은 학생들이 그를 알게 되고 이제 마케터 킴은 미래에서 온 영웅으로 역사를 바꾸게 되었고 임진왜란에서 그가 갖고 있는 능력은 인류를 위한 큰 무기가 되었다. 이런 <laughs> 스토리가 만들어졌네요. 보면은 이렇게 프롬프트를 채워서 GPT한테 질문을 하고 이제 다시 그 결과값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결과를 도출할 수도 있기도 하면서 또 되게 다양한 스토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고 나면 이제 이야기 공유하기를 누르면 이제 링크를 통해 친구들과 공유를 할 수도 있고, 이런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예시처럼 빈칸을 작성하는 법도 괜찮고 아마 객관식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객관식에 선택한 것을 프롬프트에 넣으면 되니까요. 그래서 최근에 시나리오나 게임이나 방탈출 스토리 같은 그런 것들을 굉장히 챗GPT가 잘 만든다고 해서 많이 사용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심리 테스트 쪽에서도 다양한 활용 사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심리 테스트 마케팅에 챗GPT를 활용했을 때 제가 느끼는 장점은 결과물에 한계가 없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존 심리 테스트는 이제 어느 정도 결과물이 8가지, 16가지 이렇게 경우의 수로 나눠지다 보니까 사실 한계가 되게 많았는데 아무래도 GPT를 사용하다 보면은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를 예상을 하기가 어렵고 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참여했던 사용자가 반복해서 참여를 하기도 하고 또 쉽게 친구들한테 공유를 해서 바이럴 효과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이러한 것들이 장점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제품 카피라이팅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제품 카피라이팅도 예시 프롬프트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이제 턱걸이 바를 판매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홍보를 한다는 상황을 가정을 했는데 이 대괄호에 이제 구독자님들 상황에 맞게 채워 넣으시면은 이 프롬프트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나는 턱걸이바 제품을 판매하고 있어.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작성할 60초 안에 잠재 구매자의 시선을 끌 수 있는 강력한 제품 설명을 작성해줘 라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의 제품 카피라이트를 가져다 주네요. 저는 영어로 주로 질문을 하기 때문에 영어로 질문하고 한국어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어색한 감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외국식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예 한글로 질문하시는 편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어쨌든 이렇게 제 상황에 맞춰서 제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과 또 올리고자 하는 그 매체에 맞게 카피라이팅을 작성을 할 때 영감을 얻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문구를 추천해 주다 보니까 제가 뭐 레퍼런스를 보고 이렇게 찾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다른 제 상황에 맞는 레퍼런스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브레인스토밍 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제품 카피라이팅을 작성할 때 같이 브레인스토밍을 해주는 인턴이 옆에 있다라는 느낌을 저는 실제로 받았고, 이제 GPT가 추천해주는 이런 방금 앞에 같은 예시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충분히 있지만 저는 영감을 받는다는 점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의사결정을 직접 하시는 상황도 있겠지만 컨펌을 받거나 다양한 상황 때문에 예시가 필요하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카피라이트를 준비를 했는데 몇 가지를 준비했는데 간단히 A/B 테스트를 해보니 아니면은 잠재 고객한테 물어보니 3번 문구가 제일 반응이 좋았다. 그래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할 수도 있겠고, 또 결정을 위해서 다양한 의사결정을 위한 다양한 예시를 준비하기도 굉장히 좋다고 느꼈습니다. 네, 제품 카피라이팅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메일 작성, 제품 이메일 작성에 대해서도 저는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카피라이팅 작성과 비슷하긴 한데 같이 제가 준비한 프롬프트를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괄호에 구독자님들의 상황에 맞게 채워넣으시면 되고, 저는 일단 제일 위에는 잠재 고객한테 신제품을 홍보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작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뉴스레터 이메일을 작성해줘. 그리고 아래 내용을 포함해서 작성해줘. 라고 저는 프롬프트를 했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신자 이름, 잠재 고객한테 알리고자 하는 내용 등 이런 빈칸을 상황에 맞게 채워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이메일 시작은 인사가 돼야겠죠. 인사를 하고 분위기 전환을 한번 합니다. 너를 위한 뉴스를, 익사이팅한 뉴스를 가져왔다. 그리고 이 내용에는, 콘텐츠에는 우리가 잠재 고객한테 알리고자 하는 내용을 넣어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 뭐 신제품 운동기구가 나왔다, 아니면 뭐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다 등의 내용을 적어주시고 이제 참고할 수 있는 링크도 하나 이렇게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잠재 고객한테 알리고자 하는 내용을 통해서 고객이 얻게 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몇 가지 써주도록 해놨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 운동기구를 통해서 뭐 다이어트를 할 수 있고 근육량도 늘릴 수 있고 뭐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가 있을 수 있겠죠. 아까 턱걸이를 그대로 한다면. 네, 그렇게 해서 CTA에는 뭐 이러한 건강한 가치를 주고 이거는 너가 굉장히 좋아할 거야 라는 내용을 써주고 또 이제 다음 시간에 보자 라면서 내용을 마치게 되는 이메일을 써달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아무래도 수신자 이름을 맨 앞뒤로 넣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수신자 이름도 넣어주게 되었고요. 그러면은 한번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면 좋겠습니다. 네, 제목. 제목도 써주네요. 제목은 써달라고 안 했는데 최신 제품 소개, 뭐 제가 익사이팅이라는 말을 써서 그런 것 같아요. 흥분을 발견하십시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어로 질문하고 한국어로 번역하다 보니까 약간 어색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한국어로 질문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괄호를 이렇게 뭐 받는 사람 이름, 제가 아까 말했던 링크, 제공되는 가치들, 이런 거, 당신의 이름 이렇게 잘 되어 있는데 대괄호를 잘 채웠다고 생각을 하면은 아마 더 잘 작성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상황에 맞게 제품 소개가 아니라 뭐 웨비나를 안내해주거나 이벤트, 그리고 뭐 정보 이용을 잘 하고 있다, 이런 동의 안내 같은 등 다양한 이메일을 작성하실 상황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그럴 때 되게 유용하게 챗GPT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메일 작성에도 써보면서 제가 느낀 점은 물론 제품 소개를 예시로 가져오기는 했지만 다양한 상황에서 초안을 작성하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고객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에도 이메일을 보낼 일이 많잖아요. 그런 상황에 초안을 작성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담고자 하는 내용만 확실히 정의가 되어 있다면 이제 되게 예의 바른 초안을 작성할 수 있고, 제가 앞에 예시에는 넣지 않았는데 뭐 이거가 비즈니스인지 아니면 친구 관계인지 등에 따라서 그런 말투도 충분히 설정으로 넣어줄 수 있으니까요. 네, 다양한 상황에서 이메일을 작성할 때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챗GPT를 마케팅 업무에 활용하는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느낀 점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제가 준비한 예시 외에도 다양한 마케팅 업무 관련된 거를 한번 연구를 해보았는데, 계산 오류를 종종 내기 때문에 업무 중에서도 마케팅 업무 중에서 컨텐츠 제작에 좀 더 적합하다라는 것을 느꼈고, 또한 특히 심리 테스트 쪽으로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진짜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게, 챗GPT가 언어 모델이니까 사실 이렇게 스토리를 만드는 게 제일 잘하는 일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이야기를 그럴듯하게 지어주고, 또 기존에는 되게 경우의 수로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단순히 어떤 뭘 선택하면은 어떤 게 나온다라는 이런 뻔한 것보다 훨씬 재밌게 즐길 수 있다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심리 테스트 쪽으로는 정말 무궁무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면은 초안을 포함해서 심리 테스트도 좋지만 이메일이나 어떤 카피라이트 같은 컨텐츠 제작에 활용하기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영상에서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아직 챗GPT를 업무에 사용하시는 분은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마도 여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이렇게 제가 만드는 영상들처럼 예시를 보지 않으면 무엇을 질문을 하고 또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잘 안 떠오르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아직 챗GPT가 아까 말투나 아니면 계산적인 면에서 부족함이 있긴 하기 때문에 그것도 안 사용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챗GPT와 같은 이런 AI 툴들이 발전을 할 거는 분명하고 계속 이쪽에 적극적으로 관심을 지금부터 가져야 하지 않나. 그리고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직무 경쟁력을 갖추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사실 매우 강력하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직무 쪽으로도 굉장히 계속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꼭 마케팅이 아니라 다양한 직무도 좋고 아니면 어떤 specific한 상황에서 필요한 프롬프트나 활용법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요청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